볼 수 있는 마지막이라, 오늘 마지막이라고 마지막. 야, 비켜봐. 어.
카토!
천팔십으로 볼 수 있는 마지막 춤심이다.
う熱い。
아,
熱くて干からびそう。動いてないのに熱いよ。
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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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おいしい。
어휴, 우타 아주, 무- 아주 무빙이 절도 있어.
そ れは尊いものです わね。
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어, 귀엽다, 귀엽다.
食べ物に関して気にな ることがおあ りでしたら、いつでも私をお尋ねください。
아유, 히비키 꼬리 흔들리는 거 봐. 아유, 겁나 귀엽다. 잘 나왔네, 잘 나왔어. 이게 웃긴 점이 우타는 되게 잘한다는 거야.
食べ物 に関して 気になることがおありでしたら、いつでも私をお尋ねください。
우타는 잘해. 심지어.
まった く仕方ない な。
아, 히비키 개 겁나 귀엽다, 진짜.
手伝うよ。
그쵸. 애초에 첫 모션 자체가 되게 긴가 보네.
もう少し背伸びをすればなんとか。
어쩌다.